자, 오늘 이 교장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꼭 해줄 얘기가 있습니다. 첫 번째,
야야, 빨리 집어.
야, 강당 방송실은 왜 왔어?
교장 선생님 목소리 좀 바꾸게.
뭐?
안 그러면 또 말 엄청 길게 하실 거 아니야.
아니, 그래도.
자, 이것 좀 올리고 이건 내리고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
내 말을 아, 아, 야, 내 목소리가 왜 이래 이거. 여러분 잠시만요. 아이.
야, 숨어 숨어.
아이, 누가 이걸 건드려놨어? 아이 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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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네. 자, 그러면 아까 하던 말을 계속해서 하겠습니다.
이번에는 왜 재밌잖아.
야, 그만해.
이걸 올리고.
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매일같이 매일 매일 아, 아, 이것도 목소리가 왜 이래 이거. 아.
교장 선생님 목소리 엄청 이상하네.
여러분 잠시만요. 아이 참.
우, 야, 숨어.
이것도 왜 이렇게 돼 있어? 아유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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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나?
이번엔 어떻게 해보지?
그래서 항상
노력하고 노, 노력. 이거 목소리가 또 왜 이래 이거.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. 아유.
가이스!